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윤석열 전 총장의 개 사과 사진, 이걸 어디서 찍었고 누가 찍어 올린 거냐, 이 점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매듭이 지어집니다. 이 찍은 장소는 코바나 컨텐츠다. 그리고 찍은 사람은 윤석열 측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캠프에 소속돼 있는 직원이 아니고 김건희 씨, 그리고 김건희 씨와 사적 관계에 있는 누군가가 함께 찍어서 올린 거다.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정설이 된 것 같아요. 당장 윤석열 캠프의 윤희석 공보특보도 며칠 전에 방송에 출연해서 에스엔에스를 관리하는 실무자가 따로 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니까 캠프 직원으로 봐야 하지 않느냐. 이렇게 애매하게 답변을 합니다. 그러면 그 실무자가 혹시 김건희 씨가 관리하고 통제하는 사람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건 알 수 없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캠프 직원 아니다. 김건희 씨 주변 사람이다. 이걸 시인한 거나 다름 아니죠. 그러면서 기자들한테는 이 얘기를 더 이상 못 꺼내게 합니다. 며칠 전에 윤석열 후보가 기자회견을 하고 나서 백브리핑을 하는데 한 기자가 물어요. 그 사진을 코바나 콘텐츠에서 찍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맞느냐라고 물었더니 윤석열 후보는 아, 이미 다 사과하고 했으니까 나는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다 이러면서 답변을 회피합니다. 그런데 그 백브리핑이 끝나고 옆에 있던 주호영 의원이 그 기자한테 다가갑니다. 그러면서 면박을 줘요. 다 끝난 일을 왜 또 묻냐. 소속도 안 밝히고 질문을 하냐. 예의도 없다. 막 이러면서 그 기자한테 면박을 줍니다. 도대체 뭘 감추고 싶어서, 뭘 숨기고 싶어서 이렇게까지 언급을 회피하는 걸까? 지금까지 해석은 이래요. 김건희 씨가 오밤중에 그 사진을 찍어서 올렸다. 그 에스엔에스 관리자는 김건희다. 그러니 오밤중에 김건희 씨가 자기 아는 사람 데려다가 사무실에서 개 데려다 놓고 집에서 사과 갔다가 사진을 찍으면서 그걸 올려요. 그러면서 경상도 사투리 써서 나랜데에 뭐 추루무라 뭐 이런 해시태그 달아가지고 사진을 올렸다. 그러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아니 전두환 미화 발언에서 사과하라고 그랬더니 제대로 된 사과는 안 하고 마누라가 자기 사무실에서 자기 지인하고 킥킥거리면서 이렇게 사진 찍어가지고 국민들 모욕한 거냐. 이런 비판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걸 차단하기 위해서 자꾸만 회피하는 것 아닐까 이렇게 해석을 해왔죠. 근데 여기에서 한 발 더 나갑니다. 알고 보니 코바나 컨텐츠가 윤석열의 비선 캠프였다. 김건희 씨가 자기 사무실에 비선 캠프 차려놓고 윤석열 선거운동하고 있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시사저널이 보도를 했는데요. 서초동 비선 캠프가 위기 키운다라는 제목의 보도입니다. 이 보도에서 윤석열 후보의 캠프 관계자들의 인터뷰를 여러 명의 인터뷰를 싣고 있는데요. 이 인터뷰 내용을 들어보면 좀 더 명확해집니다.
캠프가 강 건너 서초동에도 있다는 건 말은 안 해도 내부에선 공공연한 얘기다. 서초동에 공식적인 캠프가 있는 건 아니고 사모님 즉 김건희와 함께 비공식적인 분들이 에스엔에스 등의 홍보나 수행 등을 일부 하는 것으로 안다. 사모님인지 누군지 캠프 사람들도 에스엔에스에 그런 사진들을 누가 올리는지 잘 모른다. 왕자 논란도 그랬고 후보의 몇몇 결정, 실행들이 광화문 캠프의 영향 밖에 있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런 인터뷰를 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화문에 있는 후보의 공식 캠프 말고 서초동에 김건희 씨 코바나컨텐츠 사무실에 김건희 씨가 자기 주변 사람들 데려다가 비선 캠프를 운영하고 있다. 그리고 정작 그 비선 캠프가 공식 캠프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 이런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빨간아재.
그리고 이 보도에서 언급하고 있는 서초동 캠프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검사 출신 인사들로 구성된 또 하나의 캠프가 있다. 윤석열 전 총장이 이 선거운동 초기에 네거티브 법률 대응팀을 만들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손경식 변호사, 이완규 변호사, 그리고 주진우 변호사 이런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 손경식 변호사는 윤석열의 장모 최은순 씨 사건을 맡고 있는 변호사고요. 그리고 주진우 변호사는 채널에이 사건, 이동재 전 채널에이 기자의 사건을 맡고 있는 변호사죠. 이런 사람들로 어, 네거티브 법률 대응팀을 구성해 놓고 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사람들이 선거운동에도 영향을 끼치고, 그리고 이 사적 관계에 있는 장모나 또는 이동재 전 기자의 재판에도 관여하고 있다. 이것도 또 하나의 서초동 캠프다. 이런 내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빨간 아재.
이 밖에도 윤석열 전 총장 주변에 이 비선 라인이 하나 더 있다. 문고리라고 불리지 않을까 캠프에서 걱정할 정도다. 이런 인물도 하나 더 있었습니다. 어, 삼부토건 하청업체 대표의 아들 황모 씨인데요. 더팩트라는 매체가 지난 유월에 이 윤석열 전 총장과 황 씨의 사진을 보도를 했습니다. 당시에는 윤석열 전 총장이 공식적으로 출마 선언을 하기 직전이었는데 그 출마 선언을 하는 장소 윤봉길 의사 기념관에 이 황 씨하고 같이 동행한 사진을 실었죠. 근데 어, 캠프에서 주변 사람들이 이 황 씨가 윤석열 전 총장을 삼촌이라고 부르고 김건희 씨를 작은 엄마라고 불러서 조카인 줄 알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카가 수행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삼부토건 하청업체 대표의 아들이더라. 그래서 캠프에서도 이 사람을 비선 라인으로 볼까 또는 문고리로 볼까 우려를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빨간아재.
그러니까 공과 사가 구분이 없는 겁니다. 공적 기구에 있는 사람들을 자신이나 자신 가족을 위한 사적 용도로 활용하기도 하고요. 거꾸로 김건희 씨나 뭐 김건희 씨 주변 사람들 데려다가 공적 업무에 투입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공사 구분 없이 사람이 넘나들고 일이 넘나들고 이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서울중앙지검장 할 때, 그리고 검찰총장을 할 때 이 검찰이라는 권력을 가족들을 위한 사적 용도로 활용하기도 하고, 이게 검찰 사유화 아니겠습니까? 대표적으로 이 고발사주 사건, 이게 누구를 위한 겁니까? 궁극적으로는 본인을 위한 거고, 거기에 연루돼 있는 사람들이 장모, 그리고 배우자 김건희 씨, 이런 가족들을 위해서 대검 조직을 이용해서 야당한테 고발장 접수하라고 고발장 써서 갖다 주고, 그리고 그 고발장이 나중에 접수가 되면 그걸 토대로 해서 고발을 빌미로 해서 수사해서 기소하고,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자기 가족들한테 해코지하고 있는 사람들 다 처벌하고 자기 가족들은 빼내오고 뭐 이런 식으로 활용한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일고 있는 거죠. 뿐만 아니고 어 최근에 대검에서 윤석열 전 총장의 장모 사건과 관련한 대응 문건도 만들고, 그리고 이후에 이걸 토대로 해서 변호 문건도 만들고, 근데 최근에 이제 세계일보에서 유의미한 보도가 나왔는데 이 문건이 실제로 이 장모 최은순 씨 쪽에 건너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 정황을 잡고 공수처가 수사 중이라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그 건너간 시기가 의정부 지검에서 이 도촌동 부동산 사기 사건, 그러니까 잔고증명서 위조 사건, 이 사건을 수사할 당시에 이 최은순 씨 쪽에 이 문건이 건네진 정황이 있다. 이걸 공수처가 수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 문건에 보면요, 장모 최은순 씨하고 책임 소재를 다투고 있는 안소연 씨에 대해서는 전문 사기범이라고 그냥 못을 박아버립니다. 거꾸로 최은순 씨에 대해서는 피해자로 다 묘사를 하고 있고요. 이런 내용을 법리 검토까지 끝내서 이렇게 논리 구성을 해놓고 있습니다. 에, 더더군다나 이 문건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이게 에, 제삼자의 시점으로 작성된 문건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은 뭐 안모 씨, 김모 씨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유독 최은순 씨에 대해서만큼은 장모는, 장모 측 변호사는, 장모는 누구의 장모입니까? 윤석열의 장모죠. 그 윤석열의 시점으로 작성된 것 같은 흔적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이 무관하다고 할 수 있느냐. 그러다 보니까 세계일보에서 또 하나의 유의미한 보도가 나왔는데, 공수처가 어, 검찰 사유화 의혹 등을 규명하는 티에프를 구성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고발사주건, 그리고 장모 사건 대응문건, 변호문건, 그리고 월성원전 고발사주 의혹에 이르기까지 이 부분들을 윤석열이 검찰을 사유화한 의혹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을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점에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이 개입돼 있다. 이런 혐의를 잡고 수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과 사가 불분명하게 막 넘나들다 보면 어, 박근혜 때 최순실이 그런 역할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사적인 인물이 가까이 지내는 거 뭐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사적인 인물이 공적 업무에 국정에 관여를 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을 때 김건희 씨가 배우자로서의 역할이 있을 겁니다. 그걸 넘어서서 공적인 역할까지 관여를 하고 국정에까지 관여를 한다. 또는 최은순 씨나 그 주변 사람들이 윤석열의 국정 운영에 관여를 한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 아닙니까?